안녕하세요. 5am 모닝레시피 와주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간밤에 잠은 잘 주무셨나요? 지난 한 주는 잘 보내셨어요? 정말 이제 8월 첫째 주 주말입니다. 이렇게 여름도 조금씩 조금씩 지나가고 있습니다. 네, 휴가는 잘 다녀오셨어요? 정말 뭐랄까요? 휴가를 가도 <laughs> 너무 덥고 좀 사람에 저는 치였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렇지만 그래도 좋죠, 휴가는. 네. 휴가가 좋은 거는요, 마음의 여유가 생겨서이지 않을까 싶어요. 그냥 가족들끼리 아무것도 안 하고 집에만 있어도 그게 제일 좋은. 확실히 아이가 생기니까 <laughs> 그냥 어디 가는 것보다 그냥 가만히 집에서 에어컨 바람 쐬고 있는 게 제일 좋은 것 같기도 하고요. 매일 똑같은 하루를 살다가 잠깐 현실을 벗어나면 평소에 거슬렸던 일들이 그럴 수 있지라고 이해가 되고 또 수용이 됩니다. 그만큼 모두 각박한 현실에서 치열하게 살아가고 있다는 것인데요. 오늘 또 버티고 살아야 하기에 우리가 느끼는 모든 괜찮지 않은 감정들을 다뤄야 할 필요성을 어쩌면 인식하지 못하고 지낼지도 몰라요. 하지만 우리는 이런 감정들을 인정하고 또 들여다봐야 합니다. 내가 어떻게 느끼는지, 왜 그렇게 느끼는지를 알아야 그 감정에서 나올 수 있는 방법을 배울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은요, 극복하기 어려운 현대인들의 가장 큰 고질병인 번아웃을 이기는 방법 한번 전해드리려고 해요. 번아웃을 이기는 방법 저번에 하긴 했는데, 어제 제가 또 좋은 같이 했으면 하는 글들을 좀 봐서 번아웃이라는 게요, 꼭 반드시 막 미친 듯한 그런 일더미에 쌓여서 아, 나 더 이상 못해 라는 그런 감정은 아닌 거예요. 네, 조금 더 보면, 그리고 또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게 저희가 스탠포드 대학교를 가지 못했지만 스탠포드 디자인 싱킹 연구소에서 리더십 세션이 열렸는데 여기서 우리가 느끼는 어려운 감정에서부터 빠져나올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토론을 했다고 합니다.
우리가 느끼는 강한 감정은 비정상적인 것이 아니고 우리는 인간으로서 느끼는 이런 당연한 감정들을 인정하고 들여다봐야 한다. 그래서 당신의 감정을 먼저 파악해야 이 감정에서 나올 수 있는 방법을 배울 수 있기 때문이다. 요 책이 한 권 있는데 How to be okay when things are not okay. 여기서 big feelings, 큰 감정들, 우리가 어떻게 not okay 할 때 어떻게 okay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이렇게 그런 책이 있는데 그 책의 공동 저자와 스탠포드 디자인 싱킹 연구소가 이렇게 리더십 세션을 열었고, 극복하기 어려운 7가지 감정 가운데서 현대인의 가장 큰 고질병인 번아웃을 정리한 그런 기사를 제가 조금 다시 각색을 해서 가져왔습니다. 번아웃이요. 아까 말씀드렸지만 정말 죽기 직전에 <laughs> 그런 꼭 감정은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번아웃을 알아차릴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 이걸 인식하는 게 쉽진 않아요. 왜냐하면 이게 서서히 우리 자신의 자의식과 지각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인데요. 왜 그런 때 있잖아요. 기분이 정말 좋았는데 갑자기 해야 할 일이 한 가지 더 추가됐을 때 극도로 스트레스를 받는다면 이게 번아웃이 천천히 우리에게 몰래 다가온 거래요. 제가 먼저 하나 말씀드리면 제가 어제 기고 요청을 한 군데 또 받았어요. 근데 제가 그냥 거절했습니다. 딱 이 기사를 봐서 그랬을지도 몰라요. 제가 지금 고정적으로 하고 있는 곳이 세 군데인데 한 군데 더 들어오면 당연히 돈은 더 많이 받겠죠? 많이 벌 텐데 아, 이건 아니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기분이 별로 안 좋더라고요. 한 군데 했을 때 뭔가 심적 부담이 오더라고요. 그래서 이건 아니다. 자, 번아웃의 초기 증상 어떤 거냐면요. 장보기, 관리비 내기 등 아주 기본적인 활동이 너무 버거워질 때 혹시 번아웃은 아닌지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이게 중요합니다. 회복은 휴가 가서 해야지라는 생각으로 열심히 달린다. 제가 예전에 이랬던 것 같아요. 하지만요, 휴가는요, 회복의 기회가 아닙니다. 휴가는 즐겨야 하는 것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즐겨야 하는 것을 죄송합니다. 하품을 참았더니. <laughs> 네. 휴가는 회복의 기회가 아니라 휴가는 즐겨야 하는 것을 해야 되는 시간이기 때문에요. 그래서 모든 것이 짜증나고, 모두가 짜증나고 그러면요, 이건 번아웃이 온다는 거고, 이것도 중요해요. 운동, 수면, 친구 만나기, 혼자 시간 보내기, 이런 나에게 좋은 시간을 이런 좋은 활동을 안 하기 시작하면 이것도 번아웃 초기 증상인 거예요. 취침 시간을 미루는 것이 익숙하진 않나요? 우리 새벽 기상을 하려면 일찍 자야 되는데 계속 취침 시간을 미루고 있진 않나요?
하루 종일 나의 시간이 없었다는 것을 깨닫고 잠자기 전에 SNS를 하든 연예기사를 읽든 나만의 시간을 보면 늦게 잠들진 않는지, 그래서 더 피곤한 하루가 시작되는지, 이게 악순환인데 이렇게 되면 번아웃의 초기 증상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번아웃은 내가 무너질 때 해결해야 된다? 정말 왜 직장인들 같은 경우에는 아, 나 정말 때려치울 거야 라는 생각이 들 때까지 일을 해야 되는 번아웃이 아닌 겁니다. 번아웃을 안 겪는 현대인은 없어요. 모든 사람이 번아웃을 경험하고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을 쓰러지거나 아프지 않은 이상 번아웃을 다루려고 하지 않아요. 하지만 번아웃을 느낄 때 해결하려는 것은 이미 늦었다는 것입니다. 느꼈을 때는 이미 늦은 거죠. 번아웃 같은 경우는요. 여기 다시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수면 시간을 늦추고 있는데 그게 딱히 하는 게 아니라 SNS 같은 또 계속 그냥 스마트폰 하염없이 보고 있거나 뭔가 이렇게 늦게 잠드는 게 뭔가 신호라는 거죠. 그래서 번아웃은 항상 같은 모습이다 라는 것에 의문을 표하는데요. 번아웃이 되는 상황은 다음과 같습니다. 너무 지쳤을 때, 분리됐을 때, 또 비효율적일 때 건데요. 하나씩 보면 너무 지나쳤을 때는 해야 할 일이 도를 넘었을 때, 분리돼 있을 때는 팀과 연결이 끊겼거나 더 이상 일이 의미가 없다고 느꼈을 때, 비효율적일 때, 당신이 잘하고 있지 않거나 발전하지 않고 있다고 느낄 때가 번아웃이 또 온다는 모습인 거죠. 번아웃을 이기는 방법, 너무 지쳤을 때부터 보면 이제 요거 되게 좋아요. 저 어제 요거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참 글을 하나 보는 게 되게 제가 책을 많이 못 읽고 있긴 하지만 그래도 이런 거를 하면서 간접적으로 책도 읽고 그렇게 하는 것 같아요. 저도 준비를 하면서. 퇴근 후 의식을 설정하라는 건데요. 의식의 힘은 위대하다는 겁니다. 의식을 믿지 않아도 일단 의식을 설정하고 시도해보면 도움이 될 건데, 와인 한잔하기, 애완견 산책하기 등 특별하지 않아도 매일 비슷한 시간대에 할 수 있는 의식을 찾으라는 거죠. 딥워크라는 책을 쓴 그 작가는요, 랩탑 전원을 끄면서 큰 소리로 일정 종료 완료, schedule shutdown complete 라고 말한다고 해요. 이거 당연히 그가 지어낸 말인데 두뇌가 쉬는 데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그냥 말로 선언을 한다는 거예요. 일정 종료. 그래서 저는 어제 딱 그걸 끝내면서 나 오늘 일 끝냈어. 나는 오늘 마친다. 이런 말을 하면서 탁 덮었어요, 랩탑을.
네, 그래서 저녁 식사 후에 일을 더 해야 할 때도 먼저 그 의식을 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퇴근 후 의식을 설정하세요. 여러분들이 뭔가 딱 잠잘 시간이 됐을 때 더 이상 자꾸 스마트폰을 계속 한다면 오늘 일정 종료 완료. 계속 뭔가 이 노트북을 켜고 하고 있다면, 근데 그게 지금 당장 끝내야 되는 일이 아니라면, 그러니까 뭔가 거래처와의 약속이 있다거나 이런 게 아니라면 나와의 잠자는 시간을 지켜줘야 되는 거죠. 그래야 우리가 새벽에 더 맑은 정신으로 많은 걸 할 수 있으니까. 높은 기대를 버려라. 나는 이미 지나치게 많은 일들을 하고 있어. 라고 자기인식을 하고 자신이 거절할 수 있는 것 한 가지를 파악하라는 거예요. 새로운 기술을 배우는 일일 수도 있고 추가 프로젝트일 수도 있습니다. 그것에 대해 아니 나는 충분히 지나치게 하고 있어 라고 말할 수 있어야 합니다. 제가 어제 이 글을 보지 못했다면 또 그냥 덥석 받았을지도 몰라요. 어쨌든 돈을 몇십만 원이라도 더 벌게 되면 할 수 있는 게 더 많아지니까 내 새끼들도 맛있는 소고기 한 번 더 사 먹을 수 있으니까. <laughs> 그리고 사고 싶은 것도 살 수 있고요. 그렇지만 아니야, 난 내 시간이 더 중요해 하면서 그냥 거절을 했습니다. 그리고요, 80% 살아가는 것을 편안하게 받아들여라. 이거 너무 좋은 말인데, 제가 요즘 밀리의 서재에서 보는 게 또 있어요. 밀리의 서재에서 제목이 뭐냐면 이것도 언젠가 하려고 해요. 평일도 인생이니까 라는 책입니다. 주말을 기다리지 않는 삶을 위해 라는 게 부제목이고요. 평일도 인생이니까 라는 책에 또 나왔는데 이 말이 또 여기도 나오더라고요. 80%만 살아가래요. 이 80%만 살아가는 것을 편안하게 받아들여라. 특히 이제 다수의 사람들, 특히 파워 ENFJ 같은 경우는 자신이 에너지가 많고 과성취자라면서 인생을 120%로 살아갑니다. 대부분의 경우 우리는 그렇게 살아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다가 건강에 문제가 생기거나 직장에서 일이 잘못되면 아, 내가 스케줄을 너무 과하게 잡았구나. 난 120%를 살 수 없다고 깨닫게 됩니다. 삶에 약간의 여지를 갖는 것을 편안하게 받아들이셔야 됩니다. 그래서 80%만 사는 거. 여기도 참 이걸 한번 정리를 해서 하는 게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여기는 다들 빅피처를 그리라고 하지만 무슨 빅피처는 빅피처야 스몰 픽처만 해도 충분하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 책도 곧 준비를 하도록 할게요. 더 해야 되지만 시간이 어중간하네. 일단 조금 더 해볼까요? 번아웃을 이기는 방법, 분리되어 있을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 당신을 고갈시키는 것과 당신이 즐기는 것을 식별하라는 거예요. 당신은 분명 당신이 하는 일의 어떤 부분에 대해서는 전혀 기대감이 없을 수 있어요. 일을 그만두겠다고 할 때보다, 이럴 때는 일을 그만두겠다고 할 때보다 무엇이 나를 고갈시키는지, 내가 뭘 즐기는지를 먼저 파악하라는 거죠. 당연히 사람들이 물론 좋아하는 것만 하면서 살아갈 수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무엇이 나를 고갈시키는지, 내가 즐기는 것이 무엇인지를 파악하고 하기 싫은 일을 먼저 하고 좋아하는 일을 나중에 하든지, 반대로 내가 좋아하는 일을 먼저 하고 하기 싫은 일을 나중에 하든지, 이렇게 두 가지를 잘 분배를 해서 하루를 보내라는 거죠. 그게 분리되는 그런 방법, 분리되어 있을 때 내가 극복하는 방법이고요. 의미를 부여해 다시 연결하라는 것입니다. 분리가 돼 있다면 분리가 됐다면 다시 연결을 해야 되죠. 내 일에 동기를 부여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이해하라. 그러면 예를 들어서 최종 사용자로부터 동기부여가 된다면 최종 사용자들을 대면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라는 거예요. 이거는 이제 직장에서의 일입니다. 내가 정말 지금 뭔가 번아웃이 온 것 같고 뭔가 여기서 의미를 찾지 못한다면 내 일이 누군가의 가치가 있게 되는 최종 사용자로부터, 그러니까 만약에 저 같은 경우에는 일단 보도자료 쓰는 일이 제 일이라고 하면 기자들이 이거를 나의 일을 대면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라는 거죠. 그리고 또 누군가가 다른 팀이 협업을 하고 있다면, 누군가를 지원하는 일을 하고 있다면 이 팀이 이 팀에게 나의 일이 얼마나 큰지, 나의 일이 얼마나 의미가 있는지 늘 상기를 시키고 누군가의 피드백을 받아서 동기부여를 스스로 받으라는 거죠. 그런 식으로 다시 연결을 하는 것이 번아웃을 극복하는 방법입니다. 번아웃이 딴 게 아니라요. 조금 뭔가 내가 일을 하는 거 당연히 좋죠. 나의 자아성취도 있을 수 있고 돈을 벌 수도 있는데 이게 뭔가 내 삶에 어떤 의미가 되고 있는지 늘 상기를 시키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무엇을 하느냐보다 왜 내가 이 일을 해야 되는지 뭔가 분명하게 그 가치가 선다면 조금 더 열심히 일을 잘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와, 네, 잠깐 여러분들과 인사 나누고 넘어갈게요. 네. 수홍님 대기 중 하트. 네, 오늘도 대기하고 있습니다. 슬기님, 휴가의 여파는 없으신지요? 네. 해운대 성장님 안녕하세요. 굿모닝이에요. 저희는 오늘 휴가 가요. 신디님, 부럽습니다. 어디로 가시나요? 민성님 안녕하세요. 네, 민성님은 휴가 다녀오셨어요. 바비지님 꿀모닝이요. 네, 여러분들 덕분에 저도 꿀모닝입니다. 평일도 인생이니까 네, 이 책 정말 좋아요. 잔잔히 틀어놓고 저 그냥 책을 읽는, 뭐지, 오디오북으로, 이건 오디오북으로 읽진 않은데 그 음성 지원하는 거 있잖아요. 그걸로 그냥 해놓고 들어요. 그러면 좋습니다. 네. <laughs> 보나님 안녕하세요. 우와, 전 오늘 제주도로 떠나요. 정말 정말 부럽습니다. 이제 조금 아주 뜨거울 때는 지나고 또 많은 사람들이 왔다 가는 그 시점도 지나고 조금 여유롭지 않을까 싶어요. 와, 부러워요. 사진 많이 많이 올려주세요. 회원의 송정님, 저는 휴가 송정해수욕장으로 갑니다. 농담이신가요? 아니면 진짜인가요? 이거 허무개그인가요? 아니면 진짜예요? <laughs> 우와, 부럽습니다. 네, 바다가 앞에, 바다랑 가깝게 사시는 분들 참 부러운 것 같아요. 네, 오늘 이거 다 하려고 했는데 결국 못했네. 너무 제가 강의 나가면서도 느끼지만 시간을 꽉꽉 채워서 하는 게 그렇게 좋은 강의가 아니더라고요. <laughs> 좀 빨리 끝낼 수 있게 해보겠습니다. 토요일이니까요. 또 다들 휴가 가시니까. 아, 부럽다. 네, 오늘의 긍정확언 함께 할게요. 세상이 다정하게 나를 돌봅니다. 입니다. 세상이 다정하게 나를 돌봅니다. 나는 나를 사랑합니다. 그래서 정말 좋아하는 일을 합니다. 이 일은 내 창의적인 재능과 능력을 이용하고 내가 좋아하는 이들과 함께 일하면서 좋은 수입을 올릴 수 있는 직업입니다. 나는 나를 사랑합니다. 그래서 모든 이들을 다정하게 대하고 소중히 여깁니다. 내가 베푸는 것이 몇 곱절로 돌아온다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내 세상에는 다정한 사람들만 초대합니다. 그들은 내가 어떤 사람인지 보여주는 거울이기 때문입니다. 나는 나를 놓아줍니다. 그래서 과거와 과거의 모든 경험을 용서하고 놓아준 뒤 자유로워졌습니다. 나는 나를 사랑합니다. 그래서 현재를 온전히 살아갑니다. 모든 순간을 똑똑히 경험하면서 내 미래는 밝고 즐겁고 안전하리라는 걸 압니다. 나는 세상의 총애를 받는 아이이고 세상은 지금 그리고 앞으로도 영원히 다정하게 날 돌봐줄 것이기 때문입니다. 네, 여러분 항상 24시간 그러진 못하더라도요. 지금 이 시간만큼은 나를 사랑해주세요. 나를 위해서 열심히 애쓰는 나 자신을 인정해주고 사랑해주고 현재를 온전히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미래는요, 무조건 밝고 즐겁고 안전합니다. 세상은 여러분들을 돌봐주실 거고요. 세상은 여러분들을 돌봐줄 거고요. 어느 순간에서나 세상은 여러분들을 돌보고 안전하고 여러분의 세상에서는 모든 것이 순조롭습니다. 모든 게 다 잘 될 거예요. 여러분들은 모든 걸 다 잘할 거고요. 저 역시 마찬가지고요. 네, 자, 오늘 1일 1페이지 부자 수업은요, 재밌어요. 저 진짜 오늘 이거 그래도 손이 많이 아물었는데 약간 이 부은 게 가라앉지 않네요. 항생제를 먹긴 먹었는데 혹시 몰라서. 네, 일회용 반창고예요. 일회용 반창고. 밴드. 이게 정말 별거 아닌 것 같지만 되게 편하지 않나요? 이게 일회용 반창고가 등장하기 전에는 상처가 나면 우리가 약품과 거즈를 따로 준비를 해야 됐죠. 약을 바르고 거즈를 따로 하고요. 그러나 소독된 거즈를 작게 바른 반창고에 미리 약을 붙여둠으로써 이런 불편함을 해결한 것이 보통 밴드라고 불리는 일회용 반창고입니다. 이건 얼 딕슨이라는 한 평범한 남자가 아내의 사랑으로 만들어진 제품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그의 아내는 부엌칼이나 모서리에 부딪혀서 자주 손을 다쳤는데 얼 딕슨은 항상 거즈와 테이프를 그래서 주변에 두었다가 아내한테 치료를 해줬다고 해요. 그는 자신이 출근했을 때 아내가 다칠까 싶어서 아우, 너무 로맨틱하지 않나요? 일정한 크기로 테이프를 잘라두고 그 위에 거즈를 얹어둬서 아내가 한 손으로도 상처에 붙일 수 있도록 했다고 합니다. 또 크리놀린이라는 소재를 테이프에 붙여둠으로써 그 테이프의 접착력을 유지했는데요. 훗날 그가 다니던 존슨앤존스의 제임스 존슨 회장이 이 발명품을 보고 1921년 밴드에이드라는 이름으로 브랜드를 해서 판매했다고 합니다. 이후 전 세계적으로 커다란 히트를 친 상품이 됐고요. 존슨앤존슨이 크게 성장하는 데 기여했다고 합니다. 저는 이게 또 존슨앤존슨이 했는지도 몰랐네요. 내 남편은 나를 사랑하나? <laughs> 그래서 저도 손 다쳤을 때 남편이 소독해주고 다 했어요. 기특합니다. 네. <laughs> 우리나라에서는 1980년대에 가장 많이 판매된 회사 제품명인 대일밴드가 마치 일회용 반창고의 고유 명사처럼 알려지기도 했는데요. 1961년에 창업한 대일화학공업은 한때 대일밴드라는 브랜드로 일회용 반창고 생산을 통해 성장가도를 이어갔으나 이후 일회용 반창고 시장의 경쟁이 심화되면서 어려움을 겪게 됐고 2013년에 인수됐다고 합니다.
그렇군요. 대일이라는 상표에 대한 법적 분쟁도 있었는데요. 대일제약이 대일밴드와 유사한 제품을 만들고자 했으나 대일밴드를 처음 만들었던 대일화학공업이 대일이 포함된 유사 상표를 사용할 수 없도록 해달라면서 소송을 냈고 법원은 대일화학공업의 손을 들어주었다고 합니다. 현재 일회용 반창고는 일반 의료용품으로 편의점에서도 편리하게 구매할 수 있고요. 방수나 또 폼 방식의 습식밴드 등 다양한 제품들이 판매되고 있습니다. 네, 팁 하나 알려드리면요. 우리 그 습식 밴드, 그 뭐라 그러죠? 이렇게 새살 돋는 그런 밴드 있잖아요. 그거를 쓸 때는 연고를 바르지 않고 쓰는 게 맞아요. 그냥 그것만 바르시는 게 맞습니다. 이미 그 새살 돋게 하는 그런 약품의 성분이 <laughs> 말이 왜 안 나오지? 성분이 이미 붙여져 있는 거여서 그냥 상처에 바를 때는 그것만 딱 붙이는 게 나아요. 그 왜 어떤 건지 아시죠? 그냥 대일밴드 같은 거 말고 조금 비싸고 이렇게 잘라서 쓰기도 하고 형태로 이렇게 떼어 쓰는 형태로 나오는 거. 습윤밴드라고도 하는데 그런 거는 그냥 붙이는 게 맞습니다. 약 바르지 마시고요. 네, 이렇게 대일밴드는 우리가 대일밴드라고 흔히 부르는 건요. 이런 일회용 반창고는 한 평범한 남자의 아내 사랑으로 만들어진 제품이라는 거. 네, 그렇습니다. 와, 보나님 송정해수욕장 좋던데 전 해운대보다 송정 쪽이 좋은 것 같더라고요. 아, 네. <laughs> 그렇군요. 저는 송정은 못 가본 것 같네. 그러고 보니까. 여러분은 인생의 편도 티켓을 쥐고 있는 셈입니다. 인생을 허비하지 마세요. 평일도 인생이니까. 김신지 지음. 네, 되게 말이 좋지 않나요? 그쵸, 수홍님. 제주도 해운대 송정, 대천, 경포대 등 좋은 곳이 많네요. 와, 맞아요. 맞네요. 인생은 왕복이 안 되네요. 지금 나를 사랑하고 행복해야겠네요. 너무너무 좋은 말씀입니다. 네, 평일도 인생이니까 이거 혹시 주말에 휴가 다녀오셔도 좋고요. 나중에 기회가 되면 한번 보시고 아니면 제가 또 정리해 드릴 테니까요. 굳이 안 보셔도 되고요. 네. <laughs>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토요일임에도 불구하고 또 이런 코로나와 무더위임에도 불구하고 이불을 박차고 나오신 여러분들 정말 칭찬하고요. 이 귀한 시간 여러분들 자신을 위해서 살때리 쓰시길 바랍니다. 꼭 나를 사랑하는 시간으로 가지시길 바랍니다. 저는 물러날게요. 지나고 나면 다신 돌아오지 않는 2022년 8월 6일 행복하게 멋지게 나답게 보내세요. 여러분들 주말 잘 보내시고 저는 8월 8일 월요일에 뵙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 멋진 하루 보내세요. 읽기 시작했어요. 네, 정말 왕복이 안 되는 인생입니다. 편도 인생입니다.
후회 없이 미련 없이 행복하게 살자고요. 오늘도 감사합니다. 좋은 주말 보내세요. 안녕. 제가 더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항상 응원해요. 여러분들의 멋진 인생을 항상 기대하고 응원합니다. 물러날게요. 휴가임에도 불구하고 진짜 와주신 신디님, 보나님 특별히 더 칭찬해드릴게요. 그리고 오늘 출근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더 칭찬합니다. 안녕. Good 주말 되세요. 감사합니다. Good vacation 되세요. 안녕.